그래프는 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점들을 해석할 때 x좌표는 오른쪽, 왼쪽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고요. y좌표는 위아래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. Fx, y는 fx인데 y 대신에 fx 함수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거죠. Y의 최소값이 0이 된다는 거는 그래프에서 최소, 가장 낮은 위치가 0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x 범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오른쪽, 왼쪽은 0에서 a까지만 대입할 수 있다라는 의미죠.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꼭지점을 우선 구해서 범위 안에 꼭지점이 포함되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 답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꼭지점 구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으로 바꿔보면 마이너스 16 더하기 a 플러스 6 해야 돼서 a 마이너스 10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4, a 마이너스 10이에요. X 위치부터 볼게요. 꼭지점 딱 중간 위치가 4예요. 네, 0에서 a까지가 이렇게 꼭지점이 포함될 수도 있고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죠. 이렇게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최소 가장 낮은 지점의 y좌표가 0이 돼야 된다는 건데 첫 번째 그림에서는 가장 낮은 지점의 y좌표가 이거죠. 꼭지점이 가장 낮으니까요. a-10이 0이면 최소값이 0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. 그럼 a가 10이고요. 논리상 문제가 없는지 보죠. X가 0에서 a까지인데 a가 10이면 그쵸? 4가 사이에 있는 거 맞죠? 그리고 이 경우에는 가장 낮은 이 빨간색 범위 내에서 이차함수 y의 최소값은 바로 여기가 가장 낮으니까 a를 대입했을 때가 0이 돼야겠다. A를 대입해보면 fx식에다가 a를 대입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a 플러스 6이 y좌표 0이 되도록 하는 거 a 찾아볼게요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6은 0이고 인수분해 해보면 a가 1이거나 또는 6이면 a, 0이라는 건데 문제에서 x좌표 4보다 a가 왼쪽, 즉 a가 4보다 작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6은 될 수 없습니다. 0 이상 a 이하 범위에서 가장 작은 값 y좌표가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의 합은 10과 1, 11,